어?
오, 비 온다.
오, 비가 오고 있어요. 우산!
우산! 자, 우산!
우산!
자, 우산 펴드릴게요. <laughs> 자, 캐디.
캐디. 뒤로 빠지세요.
네.
장갑.
우와. Good shot. 자, 빗속을 뚫고. 우와. Good shot.
이글 이글 불타오르네님 티샷 하세요. 홀까지의 거리는 263.7m입니다.
바람을 조심하세요.
Good shot.
야.
우와.
내 52m.
잘 치시네요.
이글 이글 불타오르네님 두 번째 샷 하세요.
이글, 이글, 이글.
홀까지의 거리는 108.1m입니다.
화이팅!
비가 많이 와서 잘 안 보여요.
Ready.
Good shot.
Nice on.
와. 대박, 대박.
버디불타오르네님 두 번째 샷 하세요. 홀까지의 거리는 92.1m입니다. Ready.
앞에 안 보여요.
Nice on.
Nice on. 이글 이글 불타오르네님 퍼팅하세요.
Birdie chance.
너무 어렵다.
홀컵 왼쪽으로 한 클럽 반 정도 보고 치시면 됩니다.
너무 20m 쳐야 돼. 18m. 18m 쳐야 돼.
캐디 찬스.
홀컵 왼쪽으로 두 클럽 이상 보고 치시면 됩니다.
Ready. Ready.
20m.
너무 센가?
그렇게 많이 안 세, 근데 뭐.
Par chance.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퍼팅하세요.
Ready. 홀컵 오른쪽 끝부분 보고 치시면 됩니다.
아까처럼 부드럽게 4m. 내리막이라 부드럽게. 오늘 퍼터 너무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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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가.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퍼팅하세요.
으아. 적재적소.
저는 홀컵 똑바로 보이네요.
멀리건 사용했습니다. 남은 멀리건 횟수는 2회입니다.
Ready. 홀컵 오른쪽 끝부분 보고 치시면 됩니다.
아까보다 더 약하게.
비가 그칠 줄 몰라요. 오!
아!
우와!
Concede. Bogey.
아!
75 계세요.
보기.
Birdie chance.
버디불타오르네님 퍼팅하세요.
저는 홀컵 똑바로 보이네요.
Ready.
보기를 했어. 짧아요.
나 오늘 퍼터가 왜 이러지?
Concede.
Nice par.
Nice par. 여보, 내가 보기했다고 한타 밀어줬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다음 홀에서도 화이팅!
버디불타오르네님 티샷 하세요. 홀까지의 거리는 479.1m입니다.
바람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불어서 공이 왼쪽.
Good shot. Good shot.
Fairway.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티샷 하세요. 홀까지의 거리는 401.6m입니다.
바람을 조심하세요.
파5? 파5.
Good shot!
아이고야. 잘 맞았어. 잘 맞았어.
Rough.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두 번째 샷 하세요. 홀까지의 거리는 268.4m입니다.
잘못 맞아버렸어.
Ready.
폰에 원빠따 하면 되지. 나는 지금 원오바야.
오, 오늘 우드가 너무 좋은데?
그니까 나 드라이버보다 우드가 좋다.
와, 이거 아니 깡패인데?
Fairway.
와우.
버디불타오르네님 두 번째 샷 하세요. 홀까지의 거리는 251.3m입니다. Ready.
아이고, 이게 뭐예요? 마지막에 이렇게 돌려버려.
Fairway.
페어웨이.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세 번째 샷 하세요. 홀까지의 거리는 152.1m입니다.
이글이글.
어? 어?
이글이글.
Ready.
Fairway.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네 번째 샷 하세요.
귀여워.
뭐야 이거?
홀까지의 거리는 92.8m입니다.
7번 아이언.
아, 왜 그랬지? 손을 놓쳐버렸어. 짧아? 아.
Nice on.
버디불타오르네님 세 번째 샷 하세요. 홀까지의 거리는 80.6m입니다.
오늘 안 되네요.
안 되는데 이분 치고 있어요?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Nice on.
알겠어.
Par chance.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퍼팅하세요.
홀컵 왼쪽으로 한 컵 반 정도 보고 치시면 됩니다.
너무 많다.
Ready.
22m.
아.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퍼팅하세요.
Ready. 홀컵 오른쪽 끝부분 보고 치시면 됩니다.
바람 또 불. 오, 이거 좋아.
제발.
아.
Concede. Double bogey.
버디불 타오르네님 퍼팅하세요.
Birdie chance. Ready. 홀컵 왼쪽으로 한 클럽 정도 보고 치시면 됩니다.
이건 아닌 것 같아. 들어가나요? 아, 한 번 더.
버디불 타오르네님 퍼팅하세요.
Par chance. Ready. 홀컵 오른쪽 끝부분 보고 치시면 됩니다.
Nice par.
Nice par. 다음 홀로 이동 중입니다.
자, 6번 홀 파4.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버디불 타오르네님 티샷 하세요.
<laughs>
우리 옛날에 와봤어.
홀까지의 거리는 344.1m입니다.
그래요.
오리발로 씨.
뒷바람이 불어서 공이 조금 더 앞으로 날아갈 수 있습니다.
344m. 오르막 뒷바람. Good shot! Good shot! 오! 잘 쳤어요.
Fairway.
<laughs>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티샷 하세요.
Ready.
홀까지의 거리는 251.7m입니다.
저 선수가 누구라고 그랬지?
충분히
어?
저 선수?
연습하신 뒤에 준비되시면 멋진 플레이 하세요.
허이네.
허이네.
응.
Ready.
Good shot!
Fairway.
버디불 타오르네님 두 번째 샷 하세요. 홀까지의 거리는 134.5m입니다.
Good shot!
여름이네, 여름. 매미.
Ready.
매매매매매.
Ready.
Nice on. Nice on.
Nice approach.
와우! Nice shot이에요.
와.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두 번째 샷 하세요. 홀까지의 거리는 120.1m입니다. Ready. Ready.
Good sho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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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Rough.
탄도가 낮아서 그래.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세 번째 샷 하세요. 홀까지의 거리는 25.4m입니다. Ready. Ready.
좋아요. 좋아. 좋아, 여보.
나, 아,
Nice on. Par chance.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퍼팅하세요.
저는 홀컵 똑바로 보이네요.
똑바로.
Ready.
2m. 부드러워.
아!
오.
아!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퍼팅하세요.
Ready. 저는 홀컵 똑바로 보이네요.
뭐지?
머리가 너무 예쁘다. 골프는 저렇게 좋아하는데. 오케이.
아.
Bogey.
버디 불타오르네님 퍼팅하세요.
Birdie chance. 홀컵 오른쪽 끝부분 보고 치시면 됩니다.
Nice 버디!
Wow. Nice birdie.
버디 댄스. 버디 버디. 버디 댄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다음 홀에서도 화이팅!
버디 불타오르네님 첫 번째 샷 하세요.
Ready.
홀까지의 거리는 173.9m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Ready.
빨리요. 자, 7번 홀. 아, 아까 우리 6번 홀에서 안 잘랐다.
좀 잘라도 돼요. 잘라요.
아니야, 7번까지 쳐. 아, 잠깐, 잠깐.
잘라. 다시.